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코로나 확진자의 급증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죠. 오히려 나라에서 방역 지침으로 몇 프로 몇 프로만 예배당에 참석해라 라고 강제할 때보다 지금이 더 어려운 때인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우리 교역자들이 비상이 걸렸어요. 이세종 목사님 오늘 이제 밤에 격리가 끝나는데 또 정권 목사님이 또 이렇게 또 확진이 되셨는데, 나머지 교역자들도 좀 불안불안해요. 같이들 공간에서 이렇게 지냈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지금 방송실에도 한 명만 있고 막 이렇게 찬양도 다 하기가 어렵고 반주자들도 불안해서 못 나왔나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현장에 나오신 분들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모하여 여러분들의 처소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예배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으로 강하고 담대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야 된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성도들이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우리 모두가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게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새해 맞이하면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약속을 주셨잖아요. 새 일을 행하시겠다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듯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먼저 자신의 죄악을 정결하게 해야 함을 말씀하시면서 이사야에게 제단 숯불 가지고 그 입에 대시면서 내 죄악을 사하고 내 악이 깨끗하여졌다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들었잖아요. 우리는 제단 숯불로 정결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보혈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을 정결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 보혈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넘쳐나서 우리 주님께서 정결타고 인정해 주시는 은혜 임하기를 원하고요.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은총으로 정결함을 유지해 갈 때 그렇게 기도하는 영혼들의 기도가 응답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를 성취하시는 여호와의 약속에 대해서 우리에게 도전해 주셨습니다. 부르짖으라, 갈급한 마음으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갈급함으로 간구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라고 명령하셨죠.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성령이다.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2월달 우리에게 월삭기도회를 통해서 주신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말씀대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연약하여 숨어있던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니까 대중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불안해하지 않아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상황과 환경에 의하여 흔들리지 않게 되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의 뜻대로 담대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이 코로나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한 달에 5만, 하루에 5만 명씩 확진되어지는 이런 상황에 불안한 마음도 능히 이겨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성령 충만하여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소유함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고 하신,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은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자신 있게 간구해야 할 제목입니다. 우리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인지 구하면 들으신다. 아멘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으신다 그랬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 충만을 들어주실 때까지 부르짖으라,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하신 말씀대로 기도해야 될 제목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약속을 묵상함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믿음을 갖게 되어 약속하신 것을 구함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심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할 수 있는 확실한 많은 증거를 주셨습니다. 우리 3절을 한번 보죠. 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요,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성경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구체적인 사건들이 몇 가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두 가지만 살펴보면, 하나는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실망해서 그냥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가 그냥 고향으로 가겠다 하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그리고 함께 걸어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성경에 대하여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하는지에 대한 기록들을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 말씀을 듣던 제자들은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마음이 뜨거워졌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말씀을 경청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은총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베드로가 고넬료의 요청을 받아 고넬료의 집에 가서 말씀을 전하였는데, 말씀을 듣는 중에 고넬료 집안 사람들, 말씀을 듣는 그곳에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셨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은혜가 임하시게 됩니다. 또 하나는 갈릴리 바닷가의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
고기 잡으러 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래갖고 153마리 잡았던 사건 속에서 말이죠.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하지만 예수님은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며 베드로의 그 부인했던 실수를 덮어주시잖아요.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우리가 정말 솔직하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 긍정적인 답을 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하겠는데 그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새 계명으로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데 실제로 내 삶의 모습에 보면 정말 사랑하며 살아야 될 가족들조차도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정말 피로 맺어진 형제자매라고 부르는 교회 안의 성도들조차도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거기까지도 못하고 있는데 어디 뭐 밖에 나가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거 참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내가 완전하니 너희도 완전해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완전하신 것처럼 완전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단 말이죠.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를 책망하지는 않으세요. 다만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의도는, 결과는 주님이 원하시는 만큼 흡족하게 내가 순종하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주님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처럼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합니다, 완전하게 사랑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사랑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라고 의도는 순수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제자들의 연약함을 우리 주님이 알고 계셔요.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을 격려하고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시면 이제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가르쳐 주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떠나셔야 한다라고 말씀하실 때부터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님처럼 진리에 대하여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떠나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시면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살 수 있도록 격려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유효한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하고 내가 떠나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하신 약속 말이죠. 그 공생애 기간 동안 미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승천하시는 순간에도 또다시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확인하십니다. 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행전, 누가복음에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는 이 사도행전에서 보면 오늘 1장 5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시잖아요. 한번 5절 한번 보겠습니다. 5절 다 같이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리고 8절에, 오늘 안 읽었습니다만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은 곧 성령행전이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으로 충만한 그 제자들이 이제는 연약함이 아니라 변화되어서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성령 충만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돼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성령행전이 사도행전으로 펼쳐져 가는 거죠. 예수님의 약속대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임하셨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강력하게 임하신 성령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마지막 때에 부어주시겠다, 내 영을 부어주시겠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요엘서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실증이 제자들이잖아요. 그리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 수많은 영혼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연약한 영혼들을 강하게 하시고 어리석은 영혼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능력이 무능력한 영혼들을 능력 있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 기독교 역사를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거예요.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 주변에 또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증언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불안한 상황을 이겨내고 오히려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서 험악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금요일마다 이제 성령 충만에 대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잊어버리고 있다가도 또 금요일 날 오시면 또 같이 기도하자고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능력 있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의심하지 말고 믿음이 약화되지 말고 주님이 약속하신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뭐 우리가 실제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혹 잊어버릴 수도 있고 좀 약화될 수도 있지만 다시 주님 전에 나와서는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만큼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께 간구할 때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아멘. 아멘. 사도와 함께 모이사, 이제 승천하기 직전에 500여 형제가 모였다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에서 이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500여 형제가 모여있는 그곳에서 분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승천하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위해서 5절에서 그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4절 명령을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두 가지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다 말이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그러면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기만 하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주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신실하신 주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자, 그렇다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거냐 이 말이죠. 제자들은 실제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어요. 물론 500여 형제가 그 말씀을 들었는데 남아있는 사람은 120명, 나머지 380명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심지어는 복음을 전하러 나갔는지도 모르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지를 못했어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지는 못하였어요. 물론 그들 중에 세상을 향해 돌아간 사람들 말고 사명을 위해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던 영혼들은 나중에라도 또 회복이 됐겠죠. 나중에도 계속되어지는 성령 충만의 역사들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첫 번째는 기회를 놓쳤지만 나중에는 계속 그 기회를 갖게 됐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처음 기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 오늘 책을 한 권, 제 아내가 책을 한 권 샀는데 <laughs> 기도학교라는 책을 샀어요. 근데 거기 목사님은 하루에 3시간을 기도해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회에다가 이 내용을 좀 접목을 해볼까 하고 쭉 이렇게 훑어보다 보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 30분 기도하기도 힘드신 분들을 3시간 기도하라 그러면 질려버려 갖고 아예 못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처음부터 그렇게 되지는 않겠죠. 그런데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다 보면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약속을 지켜야 돼요. 우리 주님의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면, 그 순종하는 대로 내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순종하신 것을 보시고 약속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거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실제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실제로 한 열흘 정도 기도한 거죠. 40일 동안을 제자들을 하나님의 일을 가르치셨고 오순절날 임하셨으니까 그 사이가 며칠이죠? 열흘 동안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쓴 거예요. 그러자 오순절 날이 이름에 강력한 성령이 약속하신 대로 임하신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기도해야 될까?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다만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주님의 명령 따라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면 되는. 몇 날이 못 되어 이것이 사도행전에서는 열흘이었지만 우리들에게 적용될 때는 개인차가 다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 저녁에라도 주님이 임하실 수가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열흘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 어떤 사람에게 1년, 심지어 어떤 사람은 10년 이렇게 기도해서 응답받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때에 받는다. 다만 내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은 분명해야 된다. 그럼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다라는 명령은 뭘까? 그것은요, 지금 뭐 우리가 예루살렘에 있지도 않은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문자적으로 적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는 명령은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세상 일을 할 때도 늘 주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내 삶에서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거룩한 산제물로, 나의 삶에서 거룩한 산제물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 내 삶에서 경건의 삶을 떠나지 아니하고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의 삶으로 날마다 내 삶이 주님과 함께 있게 될 때, 주님과 동행하게 될 때, 주님을 떠나지 않게 될 때 결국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고, 언제가 될는지 모르지만 주님의 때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게 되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는 하나님과 동행하면 돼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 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면 됩니다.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의 삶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로 특별히 더 거룩하여짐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삶이 순간 한 번 했다 이게 아니라 꾸준히 꾸준히 끊임없이 매일매일 반복되면서 지속되어지는 삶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을 충족시키는 거고요. 두 번째가 뭐예요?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랬잖아요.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성령이잖아요. 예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씀으로, 내가 기도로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하고 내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앙망하고 주님을 우러러보고 주님께 내 마음을 확정시키고 내가 주님께 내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렇게 살아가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약속하신 대로 주님이 이루실 것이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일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성령을 주시리라. 약속하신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 믿음이 있는데 왜 안 되죠? 아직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안 찬 거예요. 안 찬 거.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내 생각이에요. 우리 주님이 보시고 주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 기다리라는 말씀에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구하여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다 다 말씀하셨잖아요. 부르짖어라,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이미 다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부여잡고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날마다 날마다 갈망하고 부르짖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다. 그때는 하나님께 원망해도 돼. 약속대로 했는데. 근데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면 들어주실 거란 말이에요. 성경에 그렇게 지금까지 해오셨고. 그러면 아직 안 들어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 거짓말 하실 리가 없고 우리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키실 리가 없는 분이잖아요. 그러면 왜 내게 아직 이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가? 그것은 뭔가 아직 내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라는 이 말씀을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수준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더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기도의 삶으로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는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주여 내가 믿음이 없나이다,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더 확실하게 더 분명하게 더 믿을 수 있도록 주님께 구할 때 사단은 안 돼, 너는 못해, 뭘 포기해, 낙심하고 포기하라고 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실 때까지 끝까지 날마다 갈망하고 부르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약속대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더욱 신실한 경건 생활과 약속을 신뢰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부르짖는 간구를 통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는 약속대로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광야에 길이 나고 사막에 강이 흐르는 이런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는 역사들이 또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믿는 자에게 따르는 예수님이 행하신 것과 같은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역사를, 놀라운 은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